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한 변의 길이가 팔 센티미터인 어, 뭐래? 두 정삼각형 에이비씨와 에이씨디. 아, 에이비씨가 정삼각형, 얘도 정삼각형이구나. 음. 이해됐니? 아주 큰 힌트야. 얘가 길이가 팔 센티미터 하나 준 거지만 팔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네 변, 음, 대각선까지 다 준 거네, 그치? 일단 그리고 또 각도, 각도 무시 못하지. 육십 도, 육십 도, 육십 도, 육십 도, 육십 도, 육십 도라는 얘기야. 자, 그래서 아주 큰 힌트가 있다. 정삼각형이라는 얘기고, 정삼각형 두 개가 똑같은 게 맞물려 있고, 자, 비씨의 중심, 비씨 어디니? 비씨의 중점을 이라고 했을 때, 아, 여기가 사, 여기가 사구나, 그치? 그리고 수선의 발을 내린 것을, 아, 여기서 이에서 중점에서 에이씨의 수선의 발을 내린 것을 F라고 했을 때, 음, 에이디의 중점, 에이디가 어딨지? 에이디의 중점 D. 아, 여기도 중점, 요 길이 똑같네, 사 센티미터. 중점을 G라고 할 때 지에프 길이. 자, 최종적으로 원하는 건 뭐니? 이거야, 이거. 그치? 지에프 길이 구한다. 자, 어떻게 구할까? 힌트는 많아. 정삼각형 하나란 그것 때문에 쌤 조금 확대해서 볼게. 음, 지우고 펜 좀 가늘게 할게. 자, 여기에서 일단 여기가 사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야. 그치? 한 변의 길이가 팔 센티미터니까 여기가 사, 여기가 사, 또 여기도 똑같이 사, 사. 됐지? 그리고 여기 잘 보자. 여기가 몇 도일까? 정삼각형이니까 육십 도겠지? 그럼 여기 구십 도겠지? 여기가 삼십 도겠지? 저, 이해됐니? 우리 특수각, 피타고라스의 특수각 나오지? 삼각형 이에프씨에서 음, 에프씨는 어떻게 돼? 이씨의 이분의 일이잖아. 그치? B로 따진다면 B 빨간색으로 적어줄게. 일 대, 음, 이 대 일 대 이 대 루트 삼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여기가 일 대 이 대 루트 삼이니까 여기로 따진다면 얘는 이분의 일이니까 얘가 이 센티미터가 되는 거야. 그치? 에프씨는 이 센티미터, 이씨의, 이씨의 이분의 일이니까 사의 이분의 일이어서 이 센티미터야. 여기 이 센티미터. 그럼 여기가 나오지. 이에프. 이에프의 길이는 음, 누구야? 에프씨의 루트 삼 배지, 그치? 그러니까 이 루트 삼이 되겠네. 얘가 이 루트 삼. 여기는 이 루트 삼 나왔다. 여기는 사고. 됐지? 그러니까 얘하고 이제 내가 구할 수 있는 거 얘 구했고, 그 다음 얘하고 얘 지에프하고 무슨 상관일까? 내가 구하고 싶은 건 지에프인데, 그래 연관성이 있기 위해서 여기에다가 수선의 발을 내립니다. G에서 에이씨의 수선의 발을 딱 내립니다. 수선의 발, 직각을 딱 내리지, 그치? 내리는 순간 삼각형 요 내리고 요 수선의 발을 H라고 합시다. 그러면 가만히 삼각형 이에프씨와 합동이야. 삼각형 이에프씨니까 G, 지에이치에이가 합동이야. 무슨 합동? 일단 육십, 정삼각형이니까 육십 도 똑같겠지. 각 A, 각 C가 육십 도로 똑같고, 한 변의 길이 똑같고, 얘가 육십 도니까 나머지 여기 삼십 도겠지, 그치? 그러니까 한 변과 양 끝각이 같은, 음, 에이에스에이 합동이야. 이유 될 수 있어야 돼. 첫 번째, 누구? 각 A와 각 C가 똑같고, 이게 A지. S는 어떤 거? 변 에이지와 이씨가 같고, 또 A 하나는 뭐지? 음, 양끝가 그러니까 각 G, 에이지, 그치? 각 에이지에이치와 각, 음, 에이지, 씨이에프, 씨이에프가 어, 삼십 도로 해서 똑같아. 그래서 요거는 이제 조건이야. 에이에스에이 조건. 요거. 그래서 에이에스에이 합동이고, 다음에 합동이니까 어떻게 되니? 여기가 이 센티미터가 되는 거네. 여기가 이 센티미터. 그치? 까만색으로 할까? 여기가 이 센티미터. 여기가 사 센티미터. 그럼 여기가 어떻게? 이 루트 삼 센티미터. 맞지? 자, 그리고 여기가 몇 센티미터니? 아이씨, 마음에 안 들어. 여기가 얼마? 팔 센티미터지. 팔 센티미터니까 팔 센티미터에서 여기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보니까 에이치에프는 어떻게 되니? 따라서 에이치에프의 길이는 사 센티미터가 되는 거야. 그치? 팔 센티미터에서 양 사이드로 이 센티미터씩 빠지니까. 그러면 삼각형, 삼각형 지에이치에프가 직각삼각형이야. 여기 직각삼각형에서 내가 원하는 지에프의 제곱은 여기가 사 센티미터 나왔지, 그치? 어, 지에프의 제곱은 이 루트 삼의 제곱 플러스 사의 제곱이네. 자, 사, 삼, 십이 플러스 십육이니까 이십팔이네. 지에프의 제곱이. 따라서 지에프의 길이는 사, 칠에 이십팔, 이 루트 칠이 되겠네. 음, 정답은 이 루트 칠.